안녕하세요. 최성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dictionary, 데이터 구조의 세 번째 주제인 dictionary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ictionary라는 것은 데이터를 저장을 할 때 구분을 지을 수 있는 값을 함께 저장을 해서 어, 데이터를 어떤 구분하기 쉽게 좀 저장하는 방식을 얘기해요. 일반적으로 사람이나 우리나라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주민등록번호로 구분이 되죠. 이게 그 사람을 구분할 수 있는 데이터, 이런 것들 우리가 보통 키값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키값과 실제 데이터인 value 값을 함께 저장하는 데이터 저장 방식이죠. 예를 들면 갤럭시 노트 세븐 같은 경우는 에스엠엔 구삼공이라는 키값, 요런 어떤 아이디 값이라고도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데 요런 값을 함께 저장을 해서 아, 갤럭시 노트 세븐은 요거다 라고 특징을 지어줄 수가 있죠. 대표적으로 이제 학생 같은 경우는 학번이라는 게 있을 거고요. 회사, 회사원 같은 경우에는 직번 뭐 이런 개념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이 모두 어, 키 값이고요. 그 키 값과 실제 그 값을 가지는 value 값을 함께 저장하는 방식을 우리가 dictionary 타입이라고 합니다. 어, 예를 들어 전화번호부 이런 것들도 다 dictionary 타입으로 저장하면 조금 더 쉽게 저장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구분을 위한 데이터의 고유값을 함께 저장하는 identifier 또는 키값, 어, 요것을 함께 저장하는 방식을 우리가 dictionary라고 하고요. 어, 예를 들면은 앞서서 얘기했듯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 학생의 정보는 이렇게 이름, 생년월일, 요런 어, 주소 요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데이터는 리스트 형태로 저장해서 이런 데이터는 value 값이라고 한다면 이 value 값을 구분짓기 위해서 요런 값들을 키 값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 자바 같은 경우는 hash table이라는 이름으로 hash table이라는 이름으로 요런 것들을 관리하기도 하는데 어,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어, dictionary, dict 타입이라는 이름으로 이런 데이터를 관리합니다. 기본적으로 사전은 키와 value를 매칭해서 키로 어, value 데이터를 검색할 수 있게 해요. 왜냐하면 키는 아이디 값이고 구분 지을 수 있는 값이기 때문에, 구분이 가능한 값이기 때문에 요걸로 검색을 굉장히 용이하게 할 수가 있죠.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hash table이라는 자바 같은 경우에서는 hash table이라는 걸로 어, 용어로 사용하고 어, 파이썬에서는 dict라는 걸로 사용하는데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데이터가 있으면 여기 키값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 가지 학번들이 있고 여기에 있는 것들은 이제 value 값, 그거를 실제로 가질 수 있는 값이죠. value 값은 지금 여기서는 string 타입으로 데이터가 들어가 있지만 string 타입도 가능하고 어떤 리스트 타입, 뭐 여러 가지 뭐 나중에 배울 object 이런 것들이 모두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번 어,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dict 타입을 선언하는지 한번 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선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어, 파이썬을 실행시켜 가지고 어, 보시면요. 어, 일단 뭐 student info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dict 타입은 이렇게 중괄호로 데이터를 구분할 수가 있어요. 공공일이, 어, 그 다음에 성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저장을 하는 거죠. 자, 간단하게 이제 dict 타입을 보면 뭐 이런 식인 겁니다. 그래서 먼저 변수명을 적어주고 여기 중괄호를 해주고 여기 앞에는 키 값을, 여기 뒤에는 어, value 값을 넣어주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는 하나의 instance, 하나의 값만 넣었지만 여러 값들을 넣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나중에 부를 때는 부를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전체 값이 불러주고 키 값만 이렇게 넣어주면 그 키 값만 이렇게 불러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키 값이 없는 값을 넣는다면 이렇게 에러가 뜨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뭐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닌데 어, 한번 복사를 해서 이 데이터를 다 넣어서 한번 보여드리면요. 뭐 이런 식으로 모든 데이터를 넣고요. 그 다음에 어, info 이렇게 하면 모든 데이터가 보여주고 뭐 특정 데이터, 뭐 이공일사 특정 키 값이죠. 이렇게 키 값으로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여기 지금 키 값 자체는 여러분들 보셨듯이 integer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키 값은 string 타입으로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뭐 구분하기 쉽게 integer 타입 또는 string 타입으로 많이 넣어 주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데이터가 있을 경우 이렇게 해당 데이터를 뽑을 수가 있고 데이터를 뭐 새로 추가할 수도 있죠. 공공육공 해서 뭐 원철이라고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추가를 해서 어 다시 student info를 이렇게 찍어주면 어 여기 보시는 바처럼 이렇게 추가된 데이터, 추가된 데이터가 뭐 순서에 상관없이 들어가는 거예요. 순서에 상관없이 이렇게 들어가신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간단하게 dict 타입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 뭐 해당 정보를 뭐 새롭게 할당, 재할당도 가능하죠. 오십팔로 해서 예를 들면 오십팔로 해서 여기에 어 육십 번에 육십 번에 육십 번에 새로운 데이터, 뭐 예를 은정이라는 데이터를 넣어준다고 하면 이렇게 어 육십 번에는 금방 기존의 원철이라는 데이터에서 은정이라는 데이터로 바뀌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원철이었는데 육십 번이 이렇게 은정으로 바뀌어 있는 걸, 이렇게 재할당도 가능하다는 거, 뭐 비교적 간단하다는 거를 어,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Dict는 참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가 선언을 해서 쓸 수가 있는데 요거 하나하나 뭐 실행을 시켜보면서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뭐 위에서 나오는 대로 어, 먼저 dict 타입부터 생성을 하겠습니다. country code로 이렇게 생성을 하고 중괄호로 하면 이게 아무것도 없는 dict 타입이 하나 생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dict 타입이 하나 생성되는 거고 실제로는 이렇게 아메리카 어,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입력을 다 하셨으면 country code 하면 요게 다 찍힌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items라는 게 있는데 items는 뭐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찍혔을 때 어, 키 값과 value 값을 모두 이렇게 빌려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items라고 하면 이렇게 모든 값들이 한 번에 다 출력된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고요. 뭐 나중에도 다시 한번 나오겠지만 이렇게 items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 중에 하나가 바로 for문과 같이 쓰는 겁니다. 어떻게 쓰냐면 어, for 어, k는 key value 이런 식으로 쓰고요. 그 다음에 country code dot items 한 다음에 어, 요거를 print 케이엠브이라고 해서 이렇게 찍어주면 키와 value 값이 이렇게 각각 뽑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아까도 보셔서 알겠지만 키와 value 값이 이런 식으로 key, value가 이렇게 차례대로 들어가서 이렇게 이건 순서에 상관없이 뽑히게 되는 거예요. 막 이렇게 뽑히게 되는 것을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뭐 다양한 방법들로 어, 키 값만 뽑을 수도 있고요. 예를 들면 keys라고 하면 이렇게 키 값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 뭐 키 값 중에 특정한 값이 있느냐라고 하면 이렇게 특정한 값을 true 또는 false로 어, 반환해 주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뭐 마찬가지 방법으로 values 라는 걸로 어, 이렇게 해서 특정한 값이 있는지 이렇게도 보여주기도 하죠. 뭐 이런 경우는 values에 지금 값이 없는 건데 이렇게 하면 보이겠죠? 위에는 지금 어, 요거 왜 그런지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보면 아메리카는 어, value가 일이죠. 일이 integer 타입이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string 타입으로 물어봤기 때문에 이 값이 없다고 나온 거죠. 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그래서 쓰는 여러 가지 함수 중에 keys, values 또는 items 같은 것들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정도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요 장도 아까 금방 저희가 다 얘기 드렸던 건데요. for 케이브이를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값들을 어, 뽑을 수 있다던가 뭐 items를 해서 이렇게 뽑을 수 있다던가 이미 보여드린 거죠. 특정한 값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숫자에서 in을 써서 어, values 같은 걸로 넣어줄 수 있다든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숙제로 한번 얘기를 해주면 우리가 이때까지는 어, 이런 거죠. country code에 어, 특정한 키 값을 넣어주면 키 값을 넣어주면 그거에 대한 value 값을 찾아줬어요. 그럼 반대로 이번에는 어, value 값을 넣어주면 이번에는 어, value 값을 넣어주면 value 값을 넣어주면 키 값을 반환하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뭐 숙제인데 어, 한번 해보시고 게시판에 올리셔도 되고요. 안 되시면 저희한테 다시 질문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dict 타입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dict 타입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이 써요. 그러니까 어, 좀 익숙해지셔서 나중에 여러분에게 필요하실 때, 저희가 나중에 되면은 조금 많이 어려운 것들을 하나하나씩 다루거든요. 그때 이 dict 타입을 좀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